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오뚜기 간편 계란국이에요. 이 제품은 바쁜 아침, 간단한 점심에 딱 맞는 간편식으로 뜨거운 물만 부으면 바로 완성된답니다. 특히 오 개입으로 구성되어 있어 가족과 함께 나눠 먹기에도 좋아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진한 계란의 풍미와 깔끔한 국물 맛이에요. 조리 방법도 정말 간단해서 전자레인지 없이도 언제 어디서나 쉽게 즐길 수 있어요. 덕분에 바쁜 일상에서도 따뜻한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으니 정말 신세계더라고요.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바로 오뚜기 컵밥 증량 버전 십 종이에요. 이 제품 하나면 바쁜 일상 속에서도 맛있고 간편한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답니다. 특히 십 종의 다양한 맛이 제공되니까 매일 다른 메뉴를 즐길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각 맛마다 개성이 뚜렷해서 김치 참치의 매콤함과 제육의 감칠맛, 그리고 햄버거의 고소함까지 모두 만족스러워요. 조리도 간편하게 전자레인지에 돌리기만 하면 끝! 정말 바쁜 아침이나 저녁에 최적화된 제품이에요. 사은품으로 추가 혜택도 있으니 더 기분 좋고요. 오뚜기 컵밥으로 간편하고 맛있는 식사를 즐겨보세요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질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할 아이템은 바로 오꾸밥 오븐에 구운 주먹밥 십이 봉 세트입니다. 이 제품 하나면 간편하게 한 끼 해결할 수 있어요. 다양한 맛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소불고기, 참치마요, 불닭, 로제, 김치, 까치 등 여섯 가지 맛을 즐길 수 있답니다. 특히 바쁜 아침이나 야식으로 딱이죠. 무엇보다 조리법이 간편해요. 전자레인지에 이 분만 돌리면 따끈따끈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정말 편리해요. 그리고 오븐에 구운 주먹밥이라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식감이 살아있어요. 각 맛을 하나씩 경험해보면 소불고기는 달달한 양념이 매력적이고 참치마요는 누구나 좋아하는 부드러운 맛이에요. 불닭은 매콤함이 일품이고 로제는 크리미한 풍미가 더해져 특별하답니다. 총평하자면 오꾸밥은 간편함과 맛을 동시에 잡은 제품이라 강추드려요. 여러분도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질 거예요.